난 오늘도 설레어 네 방에 갇힌 채.
자, 햄프는 어디에 있을 것인가? 나의 햄프를 찾아라. <laughs> 이러고 만나는 거야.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너무 웃기다. 타이버스인 거 너무 귀여움. 와, 우리 타이버스 탄다. 아, 가볼까요? 네. 우리가 형원이 노래 좋다고 하니까 바로 형원이 노래 나오죠? 아, 네, 이 노래 얼마나 좋던지. <laughs> 갑자기 생각났어. 뭐? 네가 내 다리에 대해서 <laughs> 뭐지? 뭘 아냐고. <laughs> 네가 내 다리에 대해서 뭐야! <laughs> 이씨, 아는 거 있어?
자,
아이구야.
이거 뭔 노래인 줄 알아? 들어봐야 될 것 같아. 맞춰봐.
매일 똑같은 내 맘속에 똑같은 포즈.
아, 이거 그거다. 형원이 형 드라마. 맞아. 다시 플라이. 맞아, 맞아. 네가 뭘 알아? 다리에서 뭘 아냐고! 맞지? 네가 뭘 알아? 어이씨. 어때? 대사까지 배우고 있죠? 뭘 알아?
창준이처럼 따라해야 되는데. 아, 창준아, 내가 널 못 따라해. 아, 창준이한테 졌어. 져도 돼. 알았어. 그 아이한텐 질 수밖에 없어. 창준이는 막내니까 이해해줄게. 나의 케이크집. 짜단 따단. 어, 너무 추워. 날씨 이거 무슨 일이지? 네네. 잠시만요. 앞쪽에 어떤 케이크예요? 어, 이거 짱구야. 네, 요거요. 여기 계속 있어도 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회전하기 전에 바다를 찍고 싶은 이 의지. 저기 바다가 보여. 우리에게도 바다가 있다. 이 흐릿흐릿하지만 이 흐릿한 날씨에도 우리는 이 바다를 보러 왔다. 헤헤. 그것 때문에 안 보일 바다. 안녕. 우리 형원이 생일 축하한다. <laughs> 뭐 먹지? 뭐 먹지? 참치. 아, 너 많은데? 너 연어는 먹을 수 있어? 아예 못 먹어, 다? 아, 안 먹어?
저는 이 정도면 됩니다. 그래서 치킨씨 드실 건가요? 치킨 먹고?
내 지금 이 치킨집을 보고 와서 치킨이 보이긴 하네. 근데 아, 너무 배고파서 치킨 말고 다른 거.
두둥. 무엇을 먹어야 할까?
근데 나 토마토도 먹고 싶어.
난 토마토 안 먹으니까 너 먹고 싶은 만큼 사면 돼.
세계야 토마토도 안 먹어? 한 주 정도는 진짜.
어, 나는 토마토를 안 먹어.
아, 그래? 우리 일단 술 사러 가자.
<laughs> 술 사러 가자. 이게 너무 왜 이렇게 웃기지, 나는? 알수가 해서 그런가? <laughs> 맥주.
맥주. 근데 맥주 말고 우리 깔루아.
응. 깔루아. 아니면 하이볼?
잠시만요.
반대편에 있을 듯? 나도 하나도 모르겠어. 어머. 자, 우리 이거면은, 오케이.
우리 이거 하나면 끝날 것 같은데. 우유 사야 돼요, 우유. 맥주도 좀 사갈까?
하이볼, 하이볼.
하이볼?
예. 뭐 먹지? 나 잘 몰라.
나도 먹는 것만 먹어서. 아, 근데 저거 먹으면 캔 맛있던데? 이거.
요거?
아, 그거 그래. 저거 봐. 나는 되게 맛있었어.
너는? 너도?
아니? 아니, 하이볼 얘기 안 했어? 그거 괜찮아?
어, 하이볼. 먹어보고 싶어서. 아니, 오늘이 됐든 내일이 됐든 여튼. 먹으면 되잖아.
이쪽으로 해주실래요? 왜냐면 혹시나 가다가 흘리면은
네. 디테일 걸.
찌그러지거나 그럴 것 같아서. 근데 하이볼이면 언니 차라리 하이볼이면 언니 얘 말고
응. 응. 어, 알스를 위한. <laughs> 얘 말고.
어, 갖다 놓으면 저리로 가자, 저리로 가자.
네.
이런 거 사가지고 사 먹으면 하이볼 되니까.
아. 아.
이게 기현이가 많이 산토리 그거잖아요.
아. 그래.
근데 저거 산토리 사기에는 우리는 못 먹어, 다 못 먹어. 나 지금 사가지고 일 년 동안 이만큼 먹었는데?
그치. 아, 진짜?
어, 왜냐면 얘 요만큼에 이만큼 토니모토 다 먹고 그랬어가지고.
어. 아. 그러면은, 그냥 하이볼 되어 있는 걸 사 먹자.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사 먹기에는 우리가, 어.
우리는 누군가를 더 데리고 왔었어.
아니, 제 사람.
어, 죄송합니다. 아니면 얘 자그마한 거 사가서 사 먹을래?
아. 잭다니엘?
나는 안 좋아하긴 해.
뭐야. 안 좋아하면 먹지 마. 그리고 나보다, 너가 나보다 잘 먹기 때문에 너가 골라야 돼.
누가 보면 나 술꾼인 줄 알아.
나보다는 술꾼이야.
저는 오랜만이에요.
짠. <laughs>
물 사러 갑시다.
가보자고.
과자도 살 거야?
과자? 아니, 우리 물은 있지 않아?
물도 혹시 모르니까 물도 있어. 근데 거기 있는 게 별로 없을 것 같아.
어.
우리가 거기 하루만 있는 게 아니라서 어, 어, 큰 거 하나만 사놓으면.
아, 이틀 있으니까 물 큰 거 하나 사자, 그러면. 이틀, 삼 일은 그냥 먹고.
언니 물 많이 안 마셔?
어.
그러면은 일 인당 하나면 되겠다.
어, 그거 하고, 이제 케이크로 그거 하고, 과자 너 좋아하는 거 하나 해.
과자. 나 과자 별로 안 좋아해서.
뭐야? <laughs> 젤리는, 뭐, 그런 영상 볼 때 먹을 젤리 하나 사.
난 과자보단 젤리. 이게 이게 나 대학교 동기들하고 갔을 때 막 막 막 막 했단 말이야.
나는 케이크 냥냥거리면 되거든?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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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우리 피자 많이 안 먹잖아. 남긴 게 이게 끝이야. 이게 말이 돼?
소박. <laughs>
먹어야겠다.
야, 치킨 먹어.
치킨을 먹을까? 피자를 먹을까?
치킨. 그래, 치킨은 내가 같이 뺏어 먹어줄 수 있어.
피자는?
피자도 되긴 하지. 근데 넌 유치킨을 해야 되니까 유치킨 해. <laughs> 나 치킨 먹는 유기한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거 뒤에다 깔아줄 테니까.
네, 제주도 가면은 회를 먹어야 되는데 내가 못 먹어서 어떡하니?
그럴 수도 있지.
내가 못 먹어가지고 어떡해? 나 약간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동해 가서 치킨 고르는 느낌이 <laughs> 확률이 될 거, 되는 느낌이야.
괜찮아. 응.
치킨 먹으러 가자!
정확해.
치킨 먹자!
나의 우유. 땡. 어, 그러면은 오리지널
나는 저지방.
저지방. 어차피 우리는 하루 안에 먹을 거기 때문에. 아, 치킨 치킨. 아, 너무 좋은.
이거 먹을까?
아니면 여러 맛 섞여 있는 거?
다 못 먹을 거야 우리.
그치? 근데 내일도 있잖아. <laughs> 걱정 마, 우리에게는 내일도 있어.
근데 후라이드 없어.
아, 그래? 너 후라이드 파구나. 아.
후라이드 아니면 아니야, 나 근데
여기, 야, 후라이드, 순살. 후라이드?
얘, 얘 아니면 얘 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될 것 같은데 얘가 많지 않을까 우리가?
응. 그치, 많지?
이거 있잖아. 언니 브이로그 올리면 되게 뭘까?
소박.
얘네 뭘까? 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진짜 이거 먹고 배가 불러요. <laughs> 아, 나 케이크 큰 거 있답니다.
케이크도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물만 하나 사자. 삼다수. 제주도는 삼다수. 제주도는 삼다수죠.
왜 저래?
<laughs>
제주 제주 제주.
왜 저래 나왔어? 아, 일억이야?
인성 논란.
<laughs> 인성 논란. 이거 어떡할 것인가? 두둥탁. 두둥탁. <laughs> 우리 살 거 다 샀나? 필요한 거 있어?
근데 뭔가 우리가 거기에 안 나오려면 있잖아.
어. 네. 어.
내일 또 우리가 할 거 하고 바로 여기 들어가려면 뭐라도 준저버리 사서 가긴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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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어.
내일 물론 저녁 먹고 들어가긴 하지만 이따가 이따가 먹을까?
어, 어. 조금씩 먹으면서.
이러면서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케이크만 계속 먹으면 즐길 수도 있잖아.
어, 어, 어. 어, 어. 일로, 일로 가자.
아, 나 토마토 한번 먹으러 가요.
너가 다 먹, 먹으면 한 팩 사.
나 토마토 다 먹을 수 있어. 방금.
그래? 그럼 하나 사.
나 너무 던지나? 예, 이제 언니 먹을 거 더 사야 돼.
짠.
언니는?
나? 난 과일 잘 안 먹어. <laughs> 나는 칩.
언니는 과자 뭐 좋아해? 아우, 오.
음, Yes.
진짜 엄청 많은군.
식종류 좋아합니다.
형원이 생일이니까 쫄병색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 좋아. 나 쫄면새 좋아해. 쫄면새 먹을래.
쫄병색이랑 뭐냐?
어.
그 꽃게랑?
아, 좋아. 그렇게?
쫄병.
아, 쫄병.
얼.
인데 안성탕면이야.
근데 저거 세 개나 돼 있으면 다 못 먹을 것 같아.
어. 맞아. 응. 포카칩 좋아. 초록색? 뭐지? <laughs> 갈렸다. 갈렸다.
타카칩이죠.
아니죠, 포카칩이죠. 아, 이 사람 이거 모르시네.
옛날 본 거.
자, 이제 하러 갑시다.
꽤, 꽤 많이, 마, 많다?
나름 채워짐. 그리고 이따 가는 길에 커피 사기.
응, 커피 사고.
그러면 딱입니다.
와, 진짜 많다. 언니 좀 많게 찍어줄래?
가득.
<laughs> 소고기다.
<laughs> 두 번째? 뭐 먹고 싶어?
나는 자몽에그.
큰 거?
아니, 자,
작은 거? 감사합니다. 엄청난 소리를 내고 <laughs> 엄청난 소리를 내고 올라와. <laughs> 밀렸어. 힘을 내요. 치킨 먹기로 했잖아요. <laughs> 배고파요. 우리 아침에 먹고 안 먹었어요.
아홉 시 반에 먹고 뭐, 안 먹어, 아무것도 안 먹어.
우리 지금 거의 열두 시간 빈 상태. 말이 돼요?
이렇게 먹으면 다 안 들어가는데.
말이 되나요? 저희.
나는 되지.
너 T야?
아, 야?
예. 언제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역시 유기현의 여자다워. <laughs> 아, 내가 미모로 추진해보려고. 미모로 추진해보려고.
얘는 바다인지 하천인지 모를 물이 보이고요. 깜깜한 밤바다라고 치죠.
그렇다 치죠. 여긴 어딘가, 우린 어딘가.
바다네!
바다! 아늑한 숙소 찾음 두둥탁. 느낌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 좀 옮겨다 먹고 싶은데.
자, 이 중에 몇 조각 드실 거죠?
몇 조각 꺼낼까? 언니가 다 먹을 거야?
난 아마 다 먹을 거야.
나 다 못 먹는데 이거.
아, 나도 먹어. 어차피 내일 또 있어. 좋아요. 아, 냅둬. 이따가 더 먹을 수도 있고 냅둘 수도 있고. 응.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난. 사실 이거 먹고 불꽃질 할 거 남겨놔야 되거든요.
맞아. 우리 배 남겨놔야 돼. 이준씨, 잘생기셨어요.
어떤 말이야?
기다려봐.
어, 그러자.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내가 계속 이런 것만 줬지 이런 걸 안 준 것 같더라고.
아, 사랑해야지.
얘 커피가 자꾸 끊기네.
어,
어, 괜찮네. 내가 상대이가 상관없고 상관이니까. 근데 왜 우리 집, 우리 집 후기랑 조금 다른 것 같죠?
근데
왜 우리 집 후기는 맞았는데 얘는 왜 안 맞아요?
우리 애가 얼굴 작게 제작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이, 이게 내 우리 집 후기 완전 동그랗게 잘 됐는데 얘는 자꾸 타원이래. 제 부적도 함께.
부정이야? 짜잔!
조금만 이대로 조금 더 이대로 yeah. So what would you say?
야, 이거 근데 저 뒤에서 다 찍히고 있는 거잖아. 이러는 게.
잘 먹겠습니다.
조금만 이대로 조금 더 이대로 yeah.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먹을게.
잊지 말자, 오늘은 형원이 생일이다. <laughs>
갑자기 자랑 타임?
왜냐, 내가 밥을 다 먹었거든.
아 진짜. 나 저때도 이랬어.
너무 행복해 보여, 너 지금.
진짜 행복해. 얼굴 보고 가라는데? 다들 생일이니까 얼굴 보고 가요.
뭐야? 아! 채영이야! 뭐야?
얘 왜 이렇게 살 빠졌냐.
아, 채영아.
안 돼, 동그라미로 돌아오면 안 될까?
야, 근데 난 이게 너무 귀여워. 다들 생일인데 얼굴 보고 가요 하고서 비상대 내놓고.
아, 내 새끼.
호! 호!
이거 햄프들 그거 아니야? 결혼식.
어. 그거 되게 웃긴 거 알아, 지금? 너는 지금 하나씩 기억하고 있고, 나 하나씩. 형원이만 보고 있어.
언제 씻어? 씻고 형원이 생일 파티를 하는 거야?
씻고? 얼굴까지 씻고?
어, 어차피 얘기 안 나잖아, 그지?
<laughs> 아, 그치? 오케이.
그리고 그 뭐지? 잠옷 갈아입고.
아, 오케이.
보고 있으세요.
씻고 올게요. 여기가 낙원인가요, 혹시?
네, 그럼요. 시, 어, 광고
뭐야?
뭐야?
우리 형원이 얼굴 보여주세요.
아, 깜짝아.
네.
여러분, 여기는 제 방입니다.
어, 방이래.
저는 지금 본가에 들어왔고요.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나 얘 본가 있는 거 이거 처음 봐.
진짜.
아침 차렸습니다. 음, 카메라를 서비스 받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지금 씻고 그 할아버지랑 늦은 점심을 먹으러 가는
너무 잘생겼다.
그때 광주 가서 그 용돈 받아온 날 있었잖아.
쉬라고 쉬라고 할게요.
그날 아닌가?
할아버지랑 점심을 먹고 한 좀 줄이고
살짝 부었는데 이쁘게 부었다 오늘.
응, 너무 귀여워.
어.
나, 나 형원이 저런 거 너무 좋아. 귀여워.
아, 이거 뭐야? 두부, 두부를 탕수육. 두부 탕수육? 맛있다는데. 아, 두부 탕수육.
낯선 음식과 낯가리는 중.
안
근데 왜 오 분짜리니, 형원아? <laughs> 우리도 생일 파티 해야죠.
후!
짠. 우리 형원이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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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라이트 있는 사람.
있을 리가 없다. 우린 뭐 흡연자가 없다.
진짜 안 보인다. 아, 됐다.
오.
이거 빨리 먹어야 된다. 근데 여기 이거 하면 안 된대.
진짜? 생일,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하는 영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찍으려고 했는데. 사과해.
미안해요. 다시.
나 찍으려고 했는데 사과해. 꼭 이렇게 해야겠어?
빨리 빨리 불 붙여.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아, 진짜 안 된다, 이거.
줘봐. 아, 어떻게 이렇게 돼?
그거 안 돼, 이제 안 될 것 같아, 이거. 가망 없어.
그래? 짜잔. 영원아, 생일 축하해.
착착 짜자잔 나의 것. 따다단. <laughs> 아, 우리 뭐 이거 뭐냐, 잠옷 인증이라도 할까요?
예.
예, 잠옷.
예.
어디 갔어 우리? 까꿍. 헤헤.
예.
헤이.
얘가 더 연하네.
그치? 어? 귀엽죠? 우리 애 귀여워요. 아, 안녕. 생일을 축하하는 제부기.
저에게 사진을 좀 주세요. 언니가 사진을 다 찍어가지고.
나 근데 거의 동영상이긴 해. 계속 동영상 찍고 있었어가지고 기다려봐. 아, 저희 그러면은 배 먹어볼까요? 음, 그냥 파 드시면.
아, 불 끄고.
불을 켜지. 우리는 왜 계속 하나 하고 하나 생각하고 하나 하고 하나 생각하고. 뭔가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 어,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 저희 그냥 파먹읍시다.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 좀 그럼 제가 먼저 try! 오케이. 형원아, 내가 너의 케이크 좀 한입 할게. 음, 맛있는데?
맛있어? 음.
음, 크림 케이크. 맛있네요. 어나, 너도 먹어봐. 먹어봐. 왜 먹질 못하니? 너의 생일 케이크인데 왜 먹질 못하니? <laughs> 왜 먹질 못해?
언니 이상해요.
왜? 음. 어머. <laughs> 오빠가 너무 <laughs> 저 오빠가 먼저 꼬셨어요.
항상 잘못은 제가 잘못한 거야.
응, 제가 잘못했지 아까. 어머, 제가 꼬셨어. <laughs> 이름. 오, 와우. 오. 심장이 순간 안 뛰는 줄 알았어. 진짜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어.
언니 죽어.
이거 죽을 뻔했다고. <laughs>
저기 식기 다 씻었어. 먼지 앉았을 수도 있잖아.
응, 응. 부지런한 아이. 와. 나 이거 하는 거 처음 봐.
근데, 근데 나도 깔로라는 처음 만들어봐.
어? view에서? <laughs>
소아과 베개는 우유.
아, 오.
근데 나
두근두근. 아니, 나 그냥 바에서 먹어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마셔보는 거 처음이야. 오.
조금만 담는 게 좋겠지?
네.
먹어보고.
그 다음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다르게 나는 알쓰거든, 형원아. <laughs>
형아, 뻥이야, 뻥.
너와 다르게 <laughs> 뭐 뻥이야.
뻥이야, 뻥.
<laughs> 나는 나, 나보다 알쓰인 사람은 이민혁밖에 못 봤어.
듣지 마, 형아, 듣지 마, 뻥이야.
<laughs>
아니야, 민혁이 나, 내가 민혁 정도지.
그러니까 나 민혁이보다 안 되냐고. 아니 아니 아니야. 민혁이가 훨씬 약하지 않나?
그러나 나도 그렇게 쓰면 잘.
어, 민혁이 앞이 깜깜해진대잖아, 걔는. 야, 그건 진짜 병이 있는 거야. 야, 어, 우리 뜬다?
민혁이가 뜨잖아.
어, 우리 지금 뜬다. 와, 보여 보여 이거 색깔? 미쳤다, 색깔 미쳤다. 언니 색깔 미쳤어요. 우후. 두근두근 두근두근.
근데 섞어야 되는데.
쇼쇼쇼쇼. 소심한 동글동글 동글동글. 에바야?
맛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한번 짠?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그래? 얼음이 없네, 없어서 그런 거 아니고? 맛있어, 맛있어?
음!
짠! 어, 잠깐만, 슈가 안 나왔어요. 다시 채워주세요.
하나, 둘, 셋, 짠!
짠!
우리 이거 밑에는 좀 치우고 짠하자, 언니.
어! 아, 오케이. <laughs> 자, 우리 형원이를 향해서 Cheers.
자, 다시 한번 형원이의 생일을 축하하며.
Cheers! 짠! 짠! 음! 커피!
아닌겨!
<laughs>
아닌겨!
미쳐, 진짜! 아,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그러니까 볶았나이가?
와, 뭐야? 진짜 맛있다. 아니, 내가 밖에서 먹은 것보다 더 맛있어.
그래?
어. 밖에서.
뭐야, 비행기 태우지 마.
아, 진짜 나 진심이야.
우리 못 먹고 보자.
어. 자!
못 먹고 그 전에 했던 것도 이렇게 해서 쭉 보자.
어, 좋아, 좋아.
뭐 볼래?
저는 싹 다 봤죠. 님, 알- 님 알잖아요.
나도 나도 몇 번씩 보긴 했어.
저 맨날 <laughs> 못 먹고 들어오는 거.
안녕, 나야. 창현이 소원가.
야, 너, 너 이따 내가 그 편집본 보여줄 테니까 봐봐. 너가 얼마나 많은 얘기를 하는지. 안녕.
제주도 왔으니까 한번 해줘야지. 안녕, 나야. 창현이 소원가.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아, 싹 다 봐, 싹 다 봐.
아, 몸피아 볼래?
아, 좋죠. 그게 되나, 적당히 좋아.
이러고 나니까.
아, 맞아.
와, 미친 것 같은 이거.
아, 이거 기획한 사람 칭찬해. 그니까. 저기다가 슬로우 모션 걸는 거 칭찬해. 근데 그 와중에 유교도 현아들부터 하나씩. <laughs> 뭐야, 오빠?
커피 조금 남았으니까 마셔야지. 제가 아이고 이거 깜짝이야. 이거 냉장고에 넣을 수 있는 것도 넣었어. 응? 냉장고에 넣을 수 있는 것도 넣었어.
뭐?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것들?
응, 응.
케이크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그래? 과일은 괜찮나?
케이크랑 우유랑 과일은 내일 아침에 내가 일찍 일어나면 먹을걸?
아, 그러고 밥 먹을 수 있어?
아침에 내가 몇 시에 일어날지 모르는데 일찍 일어나면 한 여덟 시, 아홉 시 일어나게 되면 앉아가지고 내가 무조건 먹을 수 있어.
아, 나보다는 훨씬 일찍 일어날 거기 때문에. 어, 요깃거리로. 응. 야, 근데 나 상상했는데 너 나 그냥 지켜보고 있을 것 같아. <laughs> 저번처럼 나 눈 떴는데 너가 나를 이렇게 보여. 일어났어? <laughs>
열 시까지는 안 깨울게.
응. 고마워.
혼자 산책 나갔다 올게.
그니까 나 일어났는데 너 없고 막.
어디 갔다 카톡 보면 언니가 산책 갔다 올게.
그니까 나 혼자 응? 일어났다고? 이러고.
난 오늘도 설레어 네 방에 갇힌 채. Love me a little, love me a little bit.